자, 봐봐. 우리 딜러들 알고 보면으로 바꾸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딜이 너무 훅 밀리기 때문에 안 돼. 트라이 할 때는 땅내비 try지. 그 다음에 밑잔 시 보석 압수. 요거 동의하십니까? 요 초각성 스킬이랑 초각성기 다 안 돼. 알았지? 꽃잎이의 소통방송. 나 왜 이렇게 센 거야? 기습 하나만 들을까? 이렇게 해도 될 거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그렇게 내가 밑잔이라고? 그래, 일단 박조, 일단 박조. 내호격! 봤어? 야, 그래도 일억인데? 근데 이 정도 딜 속도면 괜찮나요? 그 당시 숙련판 속도? 악패 뺄 수 있어요? 어떻게 빼? 악패를? 악패가 안 빼잖아. 아, 포인트를 덜어주면 이렇게? 좋았어. 저 이제 약해짐, 완전 약해짐. 저 완전 짱 약해짐. 봐봐, 봐봐. 어우, 야, 진짜 약해진 거 봤어. 일억이 안 떠. 우리 이제 완전 개빡딜해야 돼. 오, 뭐야, 우리 버치 세네? 저희 원한 하나씩 뺄까요? 자, 이거 카운터 칠 수 있겠지? 이건 순서대로 치는 거야. 제가 치는 거예요. 아, 그래요. 당신이 치세요. <laughs> 왜 이건 또 안 치러 가는 거야? 아니, <laughs> 이 사람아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리트하면 돼. 괜찮아, 리트하면 돼. <laughs> 자, 파티로는 처음이라고 하셨어. 파티로는 처음이라서 모른다고 하셨어. 백줄 패턴이 일일이 삼삼사사. 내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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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일. 가자. 어, 어, 잠깐만. 나, 나 카운터 씀. 어, 아싸. 그럴 수 있어, 얘들아. 그럴 수 있어. 나다. 나다. 카운터.
어?
이거 가짜죠? 어, 우리 모코코 그니까 나도 방금 발견했어. 왜 거기 서 계시지 하면서. <laughs> 우리 모코코 아직 모른다. 제가 봤음, 제가 봤음. 우리 모코코 제가 일, 일 할 때 그 마지막 일 때 제 거 자리에서 대기 타고 있었습니다. 제가, 제가 발견했음. 그럴 수 있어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일, 일, 일 번째, 이 번째 제 거, 세 번째, 네 번째 인파 거, 오, 육 번째 아가 거, 칠, 팔 번째 카운터 브커 거. 가보자. 한번 가보자. 이제 이해됐겠지? 첫 번째 내 거. 두 번째 찔렀어. 내 거. 음, <laughs> 갑자기 막 난리가 나는구만. 봐봐, 봐봐, 봐봐. 내 거임, 그거 내 거임. 왜 내, 왜 내 거임? 우리 부커 아직도 이해 못함. 제가 봄. 아, 그래서 거기 계속 그, 그 위치에 대기하고 있었던 거구나. 이제 내가 이제 이해했어. 내가 이제 이해했어. <laughs> 내가 이해했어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우리가 설명을 잘 못 해준 거야. 그러니까 일, 이 번째는 내 거, 이, 삼 번째는 인파 거, 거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우리 모코코가 이해할 수 있게 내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. 봐봐.
보스가 처음으로 이곳을 친다면 파티 번호 일 번 스커가 카운터, 두 번째로 이곳을 친다면 한 번 더 스커가 카운터, 세 번째로 이곳을 친다면 파티 번호 이 번 인파가 카운터, 네 번째로 이곳을 친다면 한 번 더 인파가 카운터. 이렇게 파티 번호 사 번이 카운터 칠 때까지 반복이에요. 만약에 보스가 헛손질을 한다면 짭카니까 카운터는 치면 안 돼요. 카운터 빛이 나도 가짜니까 주의하세요. 마지막으로 처음 카운터 자리는 마지막 여덟 번째 카운터를 칠 때까지 반복입니다.
오케이, 나 완벽하게 설명 잘했지? 저 설명 잘한 듯. 이제 우리 카운터 나온다요. 가짜. 이 번 가짜. 그럼 다 찐이에요. 이제 슬슬 부커님 준비해야 돼. 육 번 진짜. 이제 슬슬 부커님 거, 부커님 거 쳐야 돼. 이제 부커님 거 치러 가야 돼. 어디야? 요거 쳐야지. 요거 쳐야 되겠지. 요거 쳐야 되겠지. 이거 쳐야 되겠지. 그치? 이거 쳐야 되겠지. 그치? 어디서 자꾸만 <laughs> 난리가 나고 있는 거야. 봐보자. 한번 봐보자. 이제 부커 차례 아니야? 오, 이번에 좀 쳤는데. 오, 이번에 좀 치는데.
그치? 이렇게 한 번씩 모코코 도와줄 때마다 재밌지 않아? 그래서 내가 트라이 자주 가는 것 같아. 재밌잖아.